눈물로 그만큼 자리에 올라갔습니다. 한국합성 인수하고 채 이 년 돌리지 않았습니다. 창호동지 사백팔 일 하고 약속했는데 약속 지키지 않습니다. 파인텍이란 공장 다 아시다시피 그냥 구미에 있는 동지들 그냥 구미에서 이쪽으로 아산으로 그냥 이주시킨 겁니다. 구미에 있는 공장 빨리 철거하고 그 공장 땅 팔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 동지들 그렇게 보냈습니다. 노동자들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저 위에 올라갔고 또 어제 저녁부터 곡기를 끊고 하고 있습니다.